그렇다는 건 58만 원 기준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되는 거예요? 시장의 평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싸다 비싸다의 개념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58만 원은 싼 가격일까요? 비싼 가격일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했을 때 비싼 가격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18만 원은 싼 가격일까요? 비싼 가격일까요? 비싼 가격입니다. 그렇죠? 근데 시장의 판단은 싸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자, 보세요. 58만 원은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반영한 시장의 평가치예요. 근데 거기서 한 60% 70% 빠지면 20만 원 정도가 되죠. 이것 또한 지금 실적에 비하면 비싼 가격이에요. 그렇죠? 근데 주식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지 않았었다면 2월 7일 날 실적이 발표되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에코프로머티가 상장한 11월 달 이후에 큰 폭으로 상승을 보였었던 건 상대적으로 에코프로 BM의 시장 평가치가 이때 당시에 25조 정도, 지금 시가총액하고 비슷할 때니까요. 그렇죠? 25조 정도였는데 에코프로머티의 시가총액은 3조 수준이었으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게 맞죠. 근데 그 이후에는 당연히 에코프로 BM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뒤집는다고 말씀드렸었던 게 반대로 이게 빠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자, 무슨 얘기냐면 에코프로머티가 올라가기 위해서 에코프로 BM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와야 돼요. 첫 번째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 그게 지금부터라든가 아니면 주가가 다 빠졌다든가, 두 개 중에 하나. 전 후자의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시장의 평가치상 봤을 때 고가는 58만 원이고요. 저가는 18만 7,600원입니다. 여기서 18만 7,600원을 이탈하고 그냥 하회하면서 급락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이 나와야 돼요? 전기차 시대가 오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그럴 수가 있을까요? 탄소 배출을 뭐 낮추지 않고 뭐 진행할 수 있을까요? 그런 부분은 나오기 어렵죠. 그렇죠? 애초에 전기차 시대가 오게 만든 원인도 탄소 배출 때문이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환경 문제 관련돼서는 각국 정부가 이끌고 있는 거고 정부의 지원이나 정부가 이끌 수 있는 사업 방향으로 진행이 되려면 아시겠지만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봤을 때는 그냥 한 가지 내용만 보면 돼요. 너무 비싸게 사지 말자. 너무 비싼 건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을 때, 지금의 반도체 같은 경우가 되겠죠. 오늘 저도 반도체를 매매하다가 뭐 손절도 나가고 했는데 그거는 제가 12월 달부터 반도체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왔고 수익을 많이 봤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고요. 애초에 주도주를 공략하는 게 시장의 핵심은 맞습니다. 하지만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즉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을 공략을 준비하는 것도 필요하다. 근데 준비하기 위해서는 확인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면요. 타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 약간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 자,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 제가 여기 코리아 FT, 뭐 세방전지, 레고캠바이오, DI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잖아요. 근데 자, 코리아 FT를 한번 볼게요. 코리아 FT는 자동차 부품주입니다. 그러면 딱 감이 오죠. 현대차, 기아차에 납품을 하겠구나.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예요? 여기 사야 되나요? 이때 당시에 기아차는 신고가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코리아 FT를 눈여겨봐야 돼요. 이때부터 눈여겨보지 않았다면 이 구간 1월 말 정도에는 눈여겨봐야 돼요. 왜? 기아차, 현대차가 이때 또 상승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주가는 뭐라 그랬나요? 앞을 선반영한다 그랬죠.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뭐가 선반영받죠? 가격이 선반영받죠. 그러니까 초과 수익이 발생하는 거예요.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한, 즉 불확실에 대한 부분을 먼저 반영을 시키다 보니까 주식의 수익률이 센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 시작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시작점이 뭐예요? 신고가예요. 왜? 선반영하니까. 그렇죠? 그러면 주가를 싸게 사거나 가장 비싸게 팔라는 것만 하지 않더라도 내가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여기 살라고 제가 노력한 흔적이 있나요? 여기서 제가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눌러볼게요. 그쵸? 없죠? 없습니다. 눌러봐도 안 나오죠? 전 정확하게 2월 초부터 공략을 했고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이고 그리고 한 6거래일 정도 동안 28%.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뭐 세방전지가 있는데, 그쵸? 어저께 매매 내역이 세방전지죠. 세방전지가 있는데 오늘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냥 팔면 돼요. 그쵸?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2월 달에 16%. 며칠? 하나, 둘, 셋, 넷, 4일 걸렸죠. 하락하는 날 그냥 매도한 거예요. 근데 언제 샀어요? 여기 샀나요? 아니요. 여기가 저점인지는 지나봐야 알아요. 신고가 돌파 구간에 매수했죠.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레고캠바이오가 오늘 조금 떨어지기는 하는데 저는 어제 매도를 했죠. 근데 제가 매도하고 나서 뭐 했어요? 더 올라갔어요. 수익은 18%. 그쵸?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 근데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철저하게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확인은 뭐예요? 가격이에요. 가격은 어때요? 바뀝니다. 그래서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내가 뭐 가격을 잘 모르겠다, 진짜 매매하는 과정에서 막 손절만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다 무료로 진행해요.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요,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격은 변하니까 제가 타점에 대한 부분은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타점을 어떻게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 에코프로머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단기 아까 뭐라 그랬나요? 2주라 그랬죠? 2주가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어디까지? 수익 전환까지. 2주가 지나갔는데 수익 전환이 안 됐다? 그러면 그 매매 타점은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잘못되면 내가 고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뭐예요? 손절입니다. 그러면 그 손절을 한번 할 때마다 뭐 3% 빠지고 5% 빠지고 10% 빠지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최소한 내가 2주 동안 데미지가 크지 않을 정도의 가격대를 잡아야 됩니다. 그쵸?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손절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종목별로는 크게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 보면 수익인데 오늘 제가 시가 공략을 하고 그리고 오늘 떨어지고 있죠. 종가에 매도합니다. 매도하면 4에서 5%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비중 조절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이 합쳐져 있다고 하더라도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자, 여기 계좌 수익률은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두 달 동안의 성과입니다. 두 달 동안의 성과. 그렇죠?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원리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에코프로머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자, 무엇보다 다 무료로 진행한다. 아마 공부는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근데 무료로 진행하니까 딱 받아가서 공부하세요. 딱 받아가서 공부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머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제가 조금 영상을 어렵게 찍고 있는데 내용 정리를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선반영한다. 뭐가? 가격이. 그럼 가격이 이 미래가치는 뭐겠습니까? 실적이겠죠. 근데 그 실적이 지금 실적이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것에 대한 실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하는 모든 종목은 실적에 대한 부분을 선반영한다. 가격이. 하지만 그 선반영하는 실적조차도 미래가치, 즉 앞으로 좋아질 부분에 대한 내용을 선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주가는 그냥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초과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강한 종목을 사야 된다. 그렇죠? 그러면 답이 나온 겁니다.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지, 즉 지금 신고가 종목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고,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